AWS Proton은 크게 두 개의 그 어떤 역할이 나눠져 있어요. 하나는 플랫폼 팀. 네. 플랫폼 팀은 아까 뭐라고 그랬죠? 그 서비스 환경 template과 그다음에 서비스 template을 만들고 개발자들은 거기서 서비스 template을 가져와 가지고 제공만 하는 그런 종류로 제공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Proton에서 처음 시작은 아직까지 서울 region에 제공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제가 도쿄 region에서 해보려고 하고요. 그 시작하기를 누르면 네, 앞에 Proton 설정, 그 개발자를 위한 셀프 서비스 포털 준비가 이제 개발 운영팀이 하는 거고요. 그리고 개발자를 위해서 서비스 배포하는 것이 서비스 팀이 하는, 개발자들이 하는 겁니다. 그래서 환경 template과 서비스 template을 먼저 설정을 해볼 수가 있거든요. 먼저 이제 환경 template 먼저 설정을 해볼게요. 아까 그 template tar로 묶는 이제 그런 template을 통해서 만들 수도 있고, 기존에 우리가 샘플로 이제 만들어져 있는 template들이 있거든요. 뭐 샘플은 이제 Fargate랑 Lambda 환경이 있어요. 그래서 지금은 Fargate를 선택을 했고, Proton demo로 이제 template 세부 설정을 하고요. 이거는 이제 Proton demo라고 적고, 그리고 이제 환경 template 생성을 하면 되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이제 환경 template 생성이 됐고요. 이제는 그 환경 template을 이제 서비스 template으로 만들 수 있거든요. 서비스 template을 생성해서 개발자들이 서비스를 만들 수 있도록 해볼게요. 이번에는 이제 Fargate 서비스 template bundle을 이제 예제로 되어 있는 걸 선택을 하고요. 여기는 이제 뭐 CI/CD 환경을 위한 뭐 환경들이 다 세팅이 되어 있어요. 뭐 파이프라인이나 이런 것들이 다 설정이 되어 있고, build 하는 방법도 이런 게 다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Proton demo 세팅을 하고 환경 template 아까 그 Proton demo 환경 template을 호환하는 걸 선택한 다음에 네, 서비스 template을 생성합니다. 그러면 이제 그 다음에는 이제 그 파이프라인 서비스 역할을 만들어야 돼요. 네, 그러면 요거는 이제 뭐 코드 파이프라인이나 코드 build나 뭐 이런 것들을 다 이제 관리할 수 있도록 해주는 거고요. 여러분들이 요 Proton 역할을 이 IAM 역할을 좀 세부적으로 구성하시려면 세부적으로 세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역할도 만들었고요. 그러면은 이제 환경을 이제 생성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환경 template에서 우리가 이제 환경 생성을 하고, 네, 기존의 Proton demo를 선택하고 환경 이름을 이제 staging 또는 뭐 production 이런 식으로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럼 Proton CI/CD role 선택하고요. 네, 그리고 요거는 뭐 그냥 테스트니까요. 그냥 둘게요. 그 다음에 생성을 하고, 자, 그러면 이제 환경에 가면 이제 staging이 들어 추가되어 있죠. 그러면 이제 한 개를 더 만들어 볼게요. 이제 production 환경도 만들어서 이제 테스트를 이제 두 개를 이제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뭐 production 환경을 선택을 하고요. 네, 아까랑 똑같이 네, 기존 역할 선택하고 네, 바꾼 네, IP 바꿔서 생성을 하고요. 네, 그러면 이제 staging 환경이랑 production 환경을 생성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환경 template도 이제 만들어진 걸 보실 수가 있고, 자, 서비스 template도 이제 만들어진 걸 보실 수가 있고, 환경도 이제 production하고 staging을 만들었어요. 자, 그러면 이제 개발자들이 이제 할 수 있는 게 이제 서비스 생성이거든요. 뭐 요건 이제 다른 계정에서 할 수 있는데, 제가 그냥 제 계정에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서비스는 이제 개발자들이 그 제공해주는 그 template들을 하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그 서비스 repository는 뭐 선택할 수가 있어요. 뭐 GitHub, Bitbucket, 그다음에 CodeCommit 선택할 수가 있는데 제가 이제 소스 연결을 GitHub에다가 해놨거든요. 그래서 GitHub 연결되어 있는 그 repository에서 바로 가져와서 build해서 배포할 수 있도록 이렇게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뭐 instance를 이제 두 가지로 한번 해볼게요. staging instance랑 그 다음에 production instance 총 9개까지 만들 수 있게끔 돼 있잖아요. 네. 그러면 이제 서비스 운영하시는 분들도 쉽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요거는 이제 Fargate용 Docker 파일 생성하는 그런 세팅이 있고, 네. 그래서 stack 파일 생성하면 파이프라인 배포하고 이제 서비스를 배포하는 단계로 이렇게 진행이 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Channy 서비스는 그 GitHub에 있는 repository 가져와서 이제 production과 staging의 서비스를 배포할 수 있도록 그렇게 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요건 이제 조금 시간이 걸려서 이제 생성이 걸리니까요. 조금 시간 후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네. 이제 CloudFormation으로 가보면요. 요 우리가 생성하고 있는 그 AWS Proton 관련한 그 환경들, production staging 환경들, 그 다음에 Channy 서비스 production 이런 것들이 다 CloudFormation으로 생성이 되거든요. 그래서 CloudFormation 안에 어떤 식으로 생성되는지 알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지금 이제 서비스 endpoint가 나왔죠. 그러면 서비스 endpoint를 클릭을 해보니까 Welcome to Nginx라고 이제 서비스가 됐고요. 제가 GitHub에 있는 요거를 이제 production을 해서 진행을 하면, 네. 그러면 이제 파이프라인이 만들어져서 소스 코드에서 build, 그 다음에 이제 deploy 이렇게 진행이 되게 됩니다. 네. 그래서 이제 세부 정보를 보시면 이제 build 하고 있는 과정도 이렇게 살펴볼 수 있고요. 네.
이제 build가 끝나면 우리가 이제 그 production 환경에 배포되고 있는 것들을 이제 보실 수가 있고요. 지금 이제 build가 계속 쭉 되고 있고, 네, 어느 정도 이제 build가 끝나면 이제 production deploy가 되죠. 네, 되고 난 다음에 뭐 원하면 이제 뭐 버전 업데이트 같은 것도 가능하고요. 자, 그 endpoint에서 어느 정도 build가 끝난 거, succeed가 된 것 같으니까요. Endpoint에서 다시 한번 접속을 해볼게요. 네, 그럼 아까 네, 제가 GitHub에서 배포한 Channy Proton 서비스가 배포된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